하나님만 생각하라.
아멘.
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믿음은 된 줄로 믿어라.
아멘. 아멘.
될 줄로 믿지 말고 된 줄로 믿어라.
아멘. 아멘.
된 줄로 믿는 게 뭔지 알아? 지금 된 걸로 믿어라 요 말이야.
아멘.
나중에는 되겠지. 내가 120까지 산다는데 아이고 그때까지는 되겠지. 요렇게 하는 사람은 믿음이 0.0하고 0자가 90개하고 1이요. 나중에 될 걸로 믿는다 요 사람은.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? 된 줄로 믿어라.
아멘. 아멘.
된 줄로 믿어라.
아멘.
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은 믿음이 아예 그냥 이 세상 사람들이 흉내도 못 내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.
아멘.
그렇게 돼야 돼요. 다른 사람은 그냥 예배만 드리고 오지 그게 믿는 게 아니여.
아멘.
믿음은 뭔지 알아? 역사가 일어나.
아멘.
오늘 기도하면 오늘 기적, 오늘 뭘 생각하면 그거는 이루어진다.
아멘.
아이고 보니까 안 이루어진 것도 있네요. 그거는 때와 기한은 여호와께 있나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. 그게 뭔지 알아? 때가 안 된 거요. 억지 춘향으로 엮으면 망한다.
아멘.
하나님이 예비한 그런 사람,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사는 거요. 야곱, 요셉, 또 뭐요, 이삭, 아브라함, 그 사람들이 몇 살에 결혼하고 몇 살에 애기 낳냐 이렇게 알잖아. 그들은 그게 만땡이요. 그거 때까지 견딘다.
아멘.
그렇게 하는 거요. 그렇게 알아들어. 그런데 아이고 믿음 좋대더니 뭐는 안 되고 보니까 뭐는 안 됐네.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요.
아멘.
믿음이 좋다. 요 말은 뭐냐? 아주 어려운 환경에서 하나님께서 해 주실 줄 믿어라.
아멘.
억지로 엮지 마라.
아멘.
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을 붙일 때까지.
아멘.
하나님만 바라고 살아라.
아멘. 아멘.
하나님은 성경에서 아담과 하와부터 한 세대에는 한 명.
아멘.
가만히 생각해봐. 아브라함 때는 아브라함 혼자 천국.
아멘.
이삭 때는 이삭 한 사람 천국.
아멘.
야곱 때는 야곱 한 사람 천국. 그게 뭔지 알아? 천국 가는 사람이 별로 없다.
아멘.
천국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여.
아멘.
천국을 개떡으로 알면 못 간다.
아멘.
자동으로 가는 거는 지옥.
아멘.
근데 천국은 하나님 승인
아멘.
꼭 받아야 간다.
아멘.
슬며시 들어온 사람 0명.
아멘.
천국의 기도실에 사람들이 다 모여서 아예 그냥 아멘 이러고 있어.
아멘.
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데도 한 명도 하나님이 모르는 사람 0명, 승인 안 받은 사람 0명.
아멘. 아멘. 아멘.
아예 어떤 목사님하고 틀려서 아유 뭐 정신이 사나워요. 그 목사님한테 그렇게 훈련받고 아예 그렇게 살았는데 여기는 말이 다 틀려요.
아멘.
그게 힘들잖아. 다른 교회에서 오니까 그것이 버겁다.
아멘.
요럴 때는 거기다 그렇게 써. 하나님 그한테 받은 생각, 마음, 양심. 봐봐, 잘 쓰랴. 하나님 누구한테 받은 생각, 마음, 양심. 뽑고 흔적은 안 해, 흔적은 안 해. 뽑고 자르고 멈추고 도배. 강력 맡겨요. 요렇게 쓰랴.
아멘.
그러면 지금이라도 그거를 천사들이 거기서 받은 그 자체를 계속 쓰랴 얼른. 저거 갖다 쓰나 저거 한 장씩 갖다 써서 여기다 놓고 가랴. 지금 빨리빨리 쓰랴. 왜냐면은 그것이 엄청 중요하냐. 그 후유증으로 아예 믿음이 아예 생기는 게 버겁다. 틀린 거를 맞는다고 우기고 살고. 얼른 빨리 써. 하나님 누구한테 받은 생각, 마음, 양심 뽑고 자르고 멈추고 도배 강력 잘러 맡겨요. 하나님 전에 다니던 목사님들 또 생각이 나는 목사님들 이름 쭉 써. 왜냐하면 거기서 받은 것이 잘 받았던지 잘못 받았던지 그게 자꾸 이렇게 여기서 해주려고 그러면 그게 와서 딱 이렇게 박어. 다 박아갖고 이게 나가질 못해. 이게 뭔지 알아? 믿음 방해하는 그 자체.
아멘.
뭐 먼저 누구한테 받은 잘못된 건 쓰지 말고 그 먼저 받은 생각, 마음, 양심, 뽑고 자르고 멈추고 도배, 강력 잘러 맡겨요. 이렇게 쓰면 잘못 받은 거 그거를 해주신다. 왜 우리들이 간증이나 책이나 영화나 이런 것 통해서도 많이 배웠잖아.
아멘.
또 뭐 선생님이나. 근데 그런 것이 다 방해를 했냐. 먼저 받은 지식이 나중 것을 아예 못 받게.
아멘.
그래서 그거를 아예 해내 주신다.
아멘.
아예 중요한 거야 이게. 먼저 받은 지식을 꼭 나중 받은 지식을 아예 방해를 해서 믿음이 안 자란다.
아멘.
그걸 보고 뭐라 그래? 난쟁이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
아멘.
앉을뱅이. 그거는 믿음이 안 자라. 그래갖고 그 사람은 나중에는 천국에 갔는데 50년 믿었는데 1년 믿은 사람과 같다.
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여기서는 50년 믿은 사람은 50년 믿음 자체만 키우는 것이 아니고 100년, 120년 믿은 것을 뛰어넘게 해주신다.
아멘.
왜냐면 육적 예배하고 영적 예배는 차이가 엄청난 게 아니라 하늘과 땅 사이.
아멘.
영적 예배, 육적 예배는 하늘과 땅 사이.
아멘.
뭔지 알겠지? 그래서 믿음이 육적 예배는 1년 믿은 사람, 30년 믿은 사람 똑같아. 근데 영적 예배는 1년 믿어도 30년을 뛰어넘는 게 아니고 120년을 뛰어넘을 수도 있다.
아멘.
지난번 말씀드렸잖아요. 일주일 동안 예배를 열심히 드렸더니 천국을 가는데 가보지도 않는 천국을 한 번도 안 쉬고 하나님 보좌 앞까지 뛰어왔다고.
아멘.
그 사람은 교회 가본 역사가 없어.
아멘.
교회 간 자식들이 가면 그날은 지게작대기가 꽃이 피는 날이요.
아멘.
그렇게 했는데도 천국을 뛰어가고 달려갔다.
아멘.
그게 뭐냐? 영적 예배.
아멘.
육적 예배는 30년을 믿어도 1년 믿은 것 같은데 영적 예배는 일주일을 믿어도 30년 믿은 사람하고 비교도 안 된다.
아멘.
그래, 어떻게 걸어왔냐? 어떻게 너는 혼자 와서 천사도 없이. 나 안 걸어왔어요. 어떻게 왔어 그럼? 아이고, 뛰어왔지요.
아멘.
그래요? 어떻게 알고 뛰어왔어? 아유, 길이 보이길래 그냥 여기까지 달려왔어요. 야, 너 대단하다. 이렇게 했잖아. 그게 뭐요? 영적 예배.